윤석열 검찰의 살아있는 권력 봐주기와 하는 치외법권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권오수와 통화해보니 빨리 팔라고 했다. 최은순 씨의 발언입니다. 김건희 여사 모녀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주범인 권오수로부터 직접 내부 정보를 수시로 공유받았다는 사실도 이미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이토록 생생한 육성 증거에도 대통령 일가는 치외법권입니까? 김건희 여사 모녀가 저지른 위법의 증거는 이미 차고 넘칩니다.
김건희 여사도 모자라서 김건희 여사의 엄마 최은순 여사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거 다 팔아, 싹 팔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할까요? 혼자만 알고 있어. 삼천오백 원 밑으로 회장이 딜을 해놓았대. 주식을 어차피 떨어뜨리지 않으면 성사가 안 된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회장이 딜을 해놓았다 그러고 주식을 떨어뜨리지 않으면 성사가 안 된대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신한증권 담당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큰일 난대요? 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주식 떨어뜨릴 그것을 하려고 하나 봐. 이거 주식 떨어뜨릴 그것을 하려고 하나 봐. 이게 바로 주가 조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 됐든지 떨어뜨릴 그것을 하고 있대. 아는 사람에게는 팔으라고 하고 미운 얄미운 사람 엿먹으라고 하고 내버려 둔대. 정말 용어도 특이하게 쓰시는 분이고요. 이거 싹 팔아. 회장이 딜을 해놓았대. 떨어뜨리지 않으면 성사가 안 된대. 이런 이야기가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당시 내부 정보를 받아서 한 주가 조작의 사례가 이렇게 녹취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주식 내부 정보를 가지고 현란하게 주식 매매가 오고 가던 그 시절에 김건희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이사라고 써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이사. 이 당시에 이렇게 내부 거래가 계속 내부 정보가 나오던 그 시절에 있던 내용입니다. 그동안 이렇게 많은 내용이 있는데 왜 검찰은 소환하지 않죠? 왜 검찰은 수사하지 않죠? 왜 검찰은 처벌하지 않죠?
가짜 인생에 이어 가식 인생을 살아가는 김건희 여사님, 진실된 삶을 찾고 싶으시다면 교회가 아니라 검찰로 가셔야 합니다.